날씨가 무지 덥습니다. 오늘은 지인분께서 농장을 운영하고 계신데 급수대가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그 급수대를 한번 보려고 이동하는 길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야메노티비의 야메노입니다. 농장에 왔습니다. 닭, 닭 잡으려네요, 닭. 나는, 난 차가운 도시 남자라 가지고 이런 건 뭐 하는데. 아, 무서워.
어, 진짜 어떡해.
무서워. 무서워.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스무 마리? 암수 구분 없이?
아무튼 보면 안 되잖아요. 알겠다, 모르잖아. 많이 화장실로.
있어봐, 있어봐.
이렇게 해줄까요?
예, 예. 뭐 좀 주세요. 이거, 이거 손을 못 잡겠어. 겁나 빨라. 어, 뭐야, 이거. 구멍 뚫렸네? 구멍 뚫렸네?
아니. 내가 손으로 잡을까? 나와, 너무 그거, 그거 금방 풀렸어, 나와.
야.
근데 왜 이거 근데 없어요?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어, 엄마.
엄마 아니다?
어, 여기도 있다. 아니, 여기 숨어 있어.
야, 못 잡았어.
어, 잡았다.
어, 저기 네 마리였죠?
여기 한 마리 잡았어.
네 마리. 어, 잠깐만.
잡은 게 아닌데?
잠다리 쳐, 잠다리 쳐, 잠다리 쳐. 이것도 컨셉이야, 또. 잠다리 쳐봐.
위로 줄게, 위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장비 득템.
아빠 닭 잡았던 대로 움직이면 돼.
제가 닭을 잡았습니다. 본보기 어때? 따봉? 따봉! <laughs> 자, 여러분들. 지금 온도가 삼십, 삼십한 사 도 정도 됩니다. 아, 덥네요. 이 더운 날씨에 땀 흘리고 난 다음에 시원하네요. 개수. 남자 이 개수. 아, 여러분, 정말, 정말 시원하네요. 정말 시원해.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한 잔 마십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여기, 아, 참, 이 회원, 어, 애완곤충, <laughs> 애완곤충 보이시죠?
남자.
애완곤충. 머리에 당랑권 하고 있습니다. 당랑권. 머리에서 당, 당랑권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자, 저는 지금 아프리카 사파리에 나와 있습니다. 하이에나 보이시죠? 하이에나. 하이에나! 에나야! 에나야! 이 눈빛 보십시오, 눈빛. 눈빛 살아있습니다, 이 하이에나. 뒤져봐! 뒤져봐! 이거 와 이라로. 어? 어, 먹는 거 아니대? 먹는 거 아니대? 아무리 내가 어, 맛있게 보여도 먹지는 마라. 하이에나. 깃털 끝에 저렇게 명함이 까맣게 들어가 있습니다.
Life in a world that keeps changing.
이, 이 닭의 이름은 은수남이랍니다.
Think that it's progress you're making.
은수남.
Copy and paste pretty faces all the time.
국적은 영국. 그래!
Picture so perfect we play through.
국적은 영국, 은수남, 실버 세, 세브라이트 반탐.
Only 'cause you set up the angle. Web that you weave got us tangled.
참, 응? 닭이 참 희한하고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죠? 얘들아, 공부 좀 하자. 얘들아, 여기를, 여기를 딱딱 쏘아야지 물이 나와요. 이마에 그렇치지 말고, 야, 자, 여기를 쳐라. 여기를 쳐라. 매우 쳐라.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아이, 잘한다. 물이 나오는 거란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다시 한번 해볼까? 닭대가리라는 오명을 한번 이제 벗어나 보자, 야들아. 쳐라. 매우 쳐라. 잘한다. 아유, 잘한다. 쏘지 마라. 쏘지 마라. 매우 쳐라. 쏘지 마라. 매우 쳐라. 쏘지 마라. 어, 어, 쏘지 마라.
See it now, see it now, see now. You'll be living your good life. Catch a glimpse of the outside, then you see me now, see me now, see me now. Don't need any timeline to prove that this is my life. I can see it now, see it now, see now. Beautiful people still make mistakes. It isn't perfection, what is it we chase? Bow for your fifteen seconds of fame. It's your time. Give me the messy.